안녕하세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새로운 콘텐츠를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한 가지 아이템으로 일주일 돌려입기입니다. 그래서 이번 아이템은 겨울철에 유용하게 입을 수 있는 도톰한 코트이고요. 작년부터 카멜 컬러 코트를 하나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올해 딱 마음에 드는 카멜 컬러 코트를 발견을 해서 구매를 했어요. 일단 이 노란색 박스만 봐도 심장이 뜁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이용하는 해외 직구 사이트인 마이테레사에서 이번에도 직구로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제가 구매한 아이템은 바로 이 코트입니다. 막스마라의 마누엘라예요. 마이테레사에는 사이즈 팁이 굉장히 자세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도 모델이 입은 사이즈랑 제 키랑 이런 사이즈표를 참고를 해서 삼십이 사이즈인 X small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 해외 브랜드들은 저한테 너무 크거나 기장이 너무 긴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얘는 딱 어깨에도 딱 적당히 맞고 길이도 딱 제가 원하는 길이라서 아주 성공적인 쇼핑입니다. 자, 그럼 요 막스마라의 카멜 컬러 코트로 일주일 돌려입기 코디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첫 번째 월요일 룩입니다. 아이보리 꽈배기 니트에 데님 팬츠를 입어보았는데요. 그래서 요 이너 조합은 사실 어느 아우터를 입어도 잘 어울리긴 하는데요. 특히 요 카멜 컬러랑 같이 입어주니까 각감의 컬러감이 다 잘 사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포근한 양말에 편안한 운동화를 신어주었고요. 블랙 컬러 가방을 매치해 주었습니다. 안에 입은 니트랑 같은 컬러의 니트로 머플러처럼 해주어도 또 색다른 느낌으로 코디를 하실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화요일 룩입니다. 외부 미팅이 많은 날을 컨셉으로 한번 입어보았는데요. 저는 이제 베이지랑 아이보리, 브라운 톤을 좋아하기 때문에 베이지 톤으로 맞춰서 tone on tone 코디를 해보았는데요. 이너는 오트밀 컬러 터틀넥과 니트 스커트로 여성스럽게 입어보았습니다. 한 톤으로 맞추면 통일감 있는 코디를 완성하실 수 있어요. 가방은 겨울과 잘 어울리는 텍스처의 브라운 컬러로 매주었고요. 신발은 플랫 슈즈를 신어주었습니다. 자, 세 번째 수요일 룩입니다. 이날은 뭔가 편안하게 입고 싶은 날 컨셉으로 입어보았고요. 회색 후드티에 데님을 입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도톰한 양말에 운동화를 신어주었어요. 이런 코트는 엄청 꾸미고 입어야 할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사실 이렇게 후드티나 맨투맨과 매치해도 잘 어울려요.
자, 네 번째 목요일 룩입니다. 상의는 맨 처음에 입었던 아이보리 니트를 입어주었고요. 하의는 편한 와이드 슬랙스를 입어주었어요. 카멜 컬러랑 잘 어울리는 컬러가 뭔 줄 아시나요? 바로 요 버건디 컬러인데요. 요 무난했던 코디에 버건디 컬러 가방을 매주면 전체적으로 컬러감이 확 사는 느낌이죠. 머플러는 코트색이랑 거의 똑같은 카멜 컬러로 해주었어요. 꼭 세트로 같이 나온 제품 같죠? 다섯 번째, 금요일 룩입니다. 금요일은 불금이잖아요. 어, 이제 십이월이기 때문에 연말 모임 가는 룩으로 입어보았는데요. 연말 모임에서는 맛있는 걸 많이 먹기 때문에 바지는 최대한 편한 고무줄 바지로 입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아이보리랑 카멜 컬러 조합은 언제 입어도 이쁘죠? 밤에는 춥기 때문에 머플러를 해주었는데요. 요 회색 컬러랑 카멜 컬러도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요. 머플러만 바꿔주어도 또 다른 룩으로 연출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참고해서 코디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섯 번째 토요일 룩입니다. 토요일은 데이트하는 날. 그래서 실패하지 않는 all black 조합으로 입어보았습니다. 이너는 블랙 니트 원피스만 심플하게 입어주었고요. 포인트로 버건디 컬러 가방을 매주었습니다. 신발은 플랫 슈즈를 신어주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정말 심플하지만 컬러감은 살아있고 활동성도 좋고 여성스러운 느낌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코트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총 여섯 가지 코디를 보여드렸고요. 일요일은 저는 집순이기 때문에 코디를 하지 않았습니다. 요 막스마라 코트는 워낙 클래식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시간이 엄청 많이 지나도 질리지 않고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겨울철에는 안에 이너도 이너지만 뭔가 머플러나 가방만 바꿔서 매주어도 굉장히 다른 코디로 연출을 할 수가 있거든요. 액세서리들로 다른 코디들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요 막스마라를 구매한 마이테레사에서 지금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중이거든요. 그래서 최대 오십 퍼센트 세일을 하고 있는 아이템들에 추가로 십 퍼센트 세일을 또 하고 있어요. 제가 더보기란에 할인 코드 함께 적어 놓을 테니까 다양한 해외 브랜드들 저렴한 가격에 득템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에 찾아올게요. 안녕!